알았어, 알았어. 밥 먹자. 밥 줄게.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비둘기 같네. 아이고 이뻐라. 밥 줄게. 응, 이리 와. 이리 와. 따라와. 따라와. 어머나 어머나. 따라와. 세상에라. 막 날아 올라오네. 어려와. 어디다 줄까 하면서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잠깐만. 이리 와. 잠깐만. 이 안에다 줄게. 어구, 막 날라다니네. 이 안으로 들어가. 어구, 세상에라. 아니야, 아니야. 거쪽 아니야. 세상에라. 배들 고파갖고. 이리 와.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야. 아치, 이리 들어와. 아치. 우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치. 어머나, 참새까지 들어왔네. 어떻게? 어? 참새까지 여길 들어왔어. 참새도, 어떻게 참새도 들어와서 계란 하나 내놨네, 어미가. 너희들도 줄게. 어미야, 너희들도 줄게. 애기들 거 뺏어 먹으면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너희들 줄게. 여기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애기들 거 뺏어 먹으면 안 돼. 응. 참새도 어떻게 여길 들어왔냐? 응? 이리 와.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같이 먹자. 이리 와, 같이 먹어. 괜찮아. 응. 이리 와봐. 참새가 어디로 날아갔네. 어디로 들어오는 거야? 아이고, 자식들. 오, 막 날라다니네. 막 날라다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세상에, 이렇게 막 날라. 아이고, 잘 날르네. 물도 먹자.
어려 보자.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봐. 귀에 털까지 났네. 응? 귀에. 도대체 너는 예쁘기도 했구나. 내려 내려. 먹어 먹어. 응? 턱보야? 아, 이제 보니까 턱보네. 어구. 아유, 이쁘게 생겼구나. 턱보. 네 여잔지 남잔지 알 수가 있나? 아직은 표시가 안 나는구만. 참 예쁘다. 부지런히 커.